12월 22일 오늘의 브리핑입니다. 정치, 경제, 사회, 국제까지 핵심 뉴스 10가지를 간결하게 전해드립니다. 1. 철도노조 총파업 돌입, 정부 비상대책. 전국 철도노조가 내일 오전 9시부터 총파업에 들어가겠다고 공식 선언하면서 국토교통부가 비상수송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KTX 새마을 무궁화 등 주요 열차 운행률이 평소보다 크게 떨어질 수 있어 정부는 군 인력과 대책위 관사를 투입해 필수 노선을 최대한 유지한다는 계획입니다. 다만 출퇴근 시간대 혼잡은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2. 보험사 직원 가스총 자해. 대구의 한 보험회사 직원이 사무실 앞 복도에서 자신을 향해 호신용 가스총을 발사해 크게 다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생명에는 지장이 없는 것으로 전해졌지만 극단적 선택 시도로 추정돼 경찰이 동기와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직장 내 과도한 스트레스와 정신건강관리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습니다. 3. 의대 합격 후 미등록 급증. 가톨릭 대고려 대연세대 의과대학 수시 모집에 합격하고도 등록하지 않은 수험생 수가 최근 5년 사이 가장 많았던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의대 정원 확대 논의, 해외 유학, 다른 학교 지원 준비 등 다양한 이유가 거론되지만 정확한 배경은 더 분석이 필요합니다. 입시 전략과 의대 선호도의 변화가 나타나는 신호라는 해석도 나옵니다. 4. 카카오폭파협박 글 잇따라. 삼성전자 네이버 KT에 이어 카카오를 대상으로 한 폭파 협박 글이 또다시 온라인에 올라와 경찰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정확한 장소와 시간을 언급하는 글도 있어 회사 측은 건물 보안을 강화하고 임직원 안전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허위 글이라도 처벌 대상이 되는 만큼 장난성 협박에 대한 경각심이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5. 전기요금 사실상 동결. 정부가 내년 3월까지 연료비 조정 단가를 kWh당 5원 수준으로 유지하기로 하면서 올 겨울과 내년 초까지 전기요금이 사실상 동결됩니다. 에너지 가격 급등으로 가계산업 부담이 커진 상황에서 숨고르기 효과가 기대되지만 한편으로는 한전 적자 해소가 더 늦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옵니다. 에너지 전환 정책과 요금 현실화 논쟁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6. 내란전담재판부법 강행, 필리버스터 재점화. 더불어민주당이 내란전담재판부 설치법을 국회 본회의에 상정하면서 여야가 정면 충돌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사법부 독립 훼손이라며 필리버스터로 맞서고 민주당은 국회법에 따라 하루 뒤 강제 종결 절차에 들어가 법안을 처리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내란 사건 등 정치적으로 민감한 재판을 누가 맡을지 사법 시스템 전반에 파장이 예상됩니다. 7. 컵다로 계산제 논란 해명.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기 위한 대책으로 추진 중인 컵다로 계산제가 음료 가격 인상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자 정부가 공식 해명에 나섰습니다. 추가 부담을 주는 제도가 아니라 컵과 음료 가격을 구분해 표시하자는 취지라며 구체적인 시행 방식은 업계 의견을 듣고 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환경 부담과 소비자 비용 사이 균형을 찾는 게 관건입니다. 8. 원달러 환율 1,480원 돌파. 원달러 환율이 다시 1,480원 선을 넘어섰습니다. 서학개미의 달러 매수와 수입업체의 결제 수요가 겹치면서 환율을 끌어올렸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고환율이 장기화될 경우 수입 물가와 해외여행 비용이 더 오를 수 있어 가계와 기업 모두 환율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9. 박나래 자택 소속사 근저당 설정. 전 매니저에 대한 갑질과 불법 의료시술 의혹으로 활동을 중단한 개그우먼 박나래의 자택에 소속사가 거액의 근저당권을 설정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법적 분쟁이나 계약 관계 정리를 위한 조치로 해석되지만 정확한 배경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미 각종 논란으로 이미지에 타격을 입은 만큼 추가 여론 악화도 우려됩니다. 10. 방송인 박미선 건강기능식품 논란 재차 사과. 건강기능식품 공동구매를 진행하며 과장오해 소지가 있었다는 지적을 받은 방송인 박미선이 방송활동 중단 이후 다시 한번 공식 사과 입장을 내놨습니다. 오랫동안 믿고 따라준 시청자들에게 실망을 안겼다며 책임을 인정했고 관련 사업은 당분간 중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인플루언서 연예인의 광고 판매 활동에 대한 신뢰 기준이 다시 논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12월 22일 두 번째 뉴스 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늘의 브리핑 채널에서 매일 핵심 뉴스만 골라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